네, 오늘은 삼 점 사 절 내부, 외부 경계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정의 삼 점 사삼을 보시죠. A가 위상공간의 부분집합일 때요. A의, A의 모든 열린 부분 집합들의 합집합. A에 포함되는 네, 부분 집합인데 어떤 부분 집합이냐? 열린 부분 집합들을 모두 합집합한 거. 예, 그거를 우리는 A의 내부다, A의 인테리어다 하고 기호로 예, interior of A 이렇게 쓰고요. 또는 A의 인테리어다 이렇게도 씁니다. 아, 즉 다시 얘기하면 기호로 정의하면 interior of A는 union G들, G는 어떤 G들이냐? Such that G는 열린 집합이면서 A의 부분 집합이 되는 것들. 예, 그러니까 이 조건을 얘기하면, 한 번에 얘기하면 A의 열린 부분 집합들이죠. 그런 G들을, such that이라는 건 그런 걸 다 모아놓은 거죠. 그런 G들을 전부 다 union해 준 거. 예, 이거를 우리는 A의 인테리어다, 내부다 하고 기호로 int of A 또는 A interior 이렇게 씁니다. 그리고 이 내부에 속하는 점을 A의 interior point다, 네, 내점이다. 이와 같이 이야기했습니다. A의 내점이다. A의 내부다. 네. 그리고 여집합의 인테리어, 네, 여집합의 인테리어죠. 이거를 우리는 뭐라 하냐? Exterior다, 외부다. 네, 외부다. 그리고 기호로는 EXTA, exterior A 이와 같이 쓰고요. Exterior에 속하는 점을 뭐라 하냐? 외점이다. Exterior point다. 예, 이와 같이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인테리어도 아니고 exterior도 아닌 것, 즉 전체 집합에서 인테리어도 빼고요. 또 exterior도 빼고 이런 걸 뭐라 하냐? Boundary다. 예, 경계다. Boundary다. 이와 같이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그냥 우리 예, 일반적인 알투에서 본다면요. 알투에서 본다면 어떤 집합이 이렇게 있다. 알투. 어떤 집합이 A라는 집합이 이렇게 있다 하면 A의 인테리어는 뭐냐면 A에 포함되는 포함되는 open set를 다 union한 거죠. 그러면 여기 경계선을 빼고 여기 내부, 그죠? 요 내부 이게 인테리어가 되겠고요. 또 exterior는 뭐냐? 예, 여집합, 여집합의 인테리어. 그러니까 경계선을 빼고 예, 이런 것들, 그죠? 이런 것들이 exterior가 되겠죠. 그죠? 그리고 boundary는 뭐가 될 거냐? Boundary는 바로 이 경계선, 예, 요 경계선, 예, 이 경계선이 바로 boundary가 될 거예요. 그죠? 예.
그래서 여러 가지 관점을 직관적으로는 이렇게 보이는데 이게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뭐예요? 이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평면에서의 일반 위상일 때 이런 거고요. 위상이 달라지면 우리가 생각하는 직관하고 달라져요. 그래서 그게 지금 우리가 다룰 내용들이죠, 주로. 자, 그래서 boundary의 기호는 이와 같이 boundary of A 그리고 boundary에 속해 있는 점을 boundary point다 이렇게 하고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아, 정리부터 하죠. 정리 삼 점 사사 보죠. P가, P가 A의 내점, interior point가 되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은 뭐냐? P를 포함하는, P를 포함하는 A의 열린 부분 집합 G가 존재하면 된다. 예, 그러니까 이제 잠깐 그림을 그리면요. 이와 같이 A가 있다. 예, 그럼 P, P라는 점이 A의 interior point가 된다 하는 건 뭐냐 하면 P를 포함하는, 예, P를 포함하는 이와 같은 열린 집합 G가, 예, 열린 집합 G가 A의 부분 집합으로서 존재하면, 예, 그러면 P가 바로 P, P점이 바로 A의 interior point가 된다는 거예요. 왜냐? 본래 정의가 P가, P가 interior point, P가 interior point가 된다는 거는, 잠깐만요. 예. P가 interior point가 된다는 거는 이 interior point의 정의가 뭐냐면 A의 부분 집합들로서 열린 집합들을 다 union한 거죠. 그러니까 P가 여기에 들어간다는 거니까 이런 open set 중에 하나에는 들어가야겠죠. 그죠? 예. 왜? union에 들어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지금 무슨 얘기냐? open set이 하나 있는데 어떤 open set? P를 포함하는, 그죠? P를 포함하는 open set이 A의 부분 집합이 있어야 돼요. 아, 요, 요 마지막 조건. 이게 바로 P를 포함하는 A의 열린 부분 집합 G, 요 지피라 그랬는데 G가 존재한다 하는 거하고 필요 충분 조건이 되겠죠. 예, interior의 definition에서부터 바로 얻을 수 있죠. 자, 그리고 인테리어는 당연히 A의 부분 집합이죠. 왜냐하면 A의 부분 집합 중에서 열린 집합들만 전부 union한 거니까요. 그죠? 그러니까 부분 집합들을 union한 거니까 부분 집합이 돼야겠죠. 또 exterior는 A의 여집합의 인테리어니까 마찬가지로 여집합 중에서 여집합에 포함되는 열린 집합을 다 union한 거니까 그거의 부분집합이 될 수밖에 없죠. 그죠? 예, 그래서 interior와 exterior와 boundary는 모두 서로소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A에 포함되고 이거는 A의 complement에 포함되고 boundary는 이걸 두 개를 전체 집합에서 이거 두 개를 뺀 거니까 다 서로소가 되겠어요. 그죠? 자, 예제 삼 점 사육을 보죠. 자, usual topology, 실수의 usual topology에서 A가 일, 이라 그러면 A, 이거 A의 인테리어는 뭐냐? 여기에 포함되는 open set들을 다 union해 보세요. 여기에 포함되는 open set, 뭐 일, 이 이런 것도 들어있고 다른 것도 들어있는데 이게 그 중에 제일 크죠. 예, 이게 제일 커요. 다른 것들이랑 이것까지 다 union해 주면 결국 이거밖에 안 나오죠. 그죠? 예, 그래서 이게 바로 이 집합의 인테리어가 되겠어요. 또 exterior는 뭐냐? 이거의 여집합을 생각해 보죠. 예, 여집합을 생각하면 어떻게 생겼나요? 이거 여집합은 예, 일까지, 그죠? 일까지. 여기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일까지. 그 다음 또 이에서 무한대까지. 예, 이런 집합들이죠. 예. 근데 이 집합 자체가, 이 집합 자체가 open set이에요. 그죠? 이 집합 자체가, 요, 요거. 이거 자체가 open set이니까 이게 A고 이게 A complement죠. 이게 open set이니까 여기에 포함되는 open set을 다 union해주면 예, 그 부분 집합들 중에 제일 큰 게 바로 이거죠. 이거 자신이죠. 그래서 이거 자신이 뭐가 되겠다? A의 exterior가 되겠다. 자, boundary는 뭐예요? Boundary는 전체 집합에서 이것과 이걸 빼준 거. 아, 그러니까 인테리어는 여기고요. Exterior 이거니까 이거 빼주면 뭐예요? 일, 이 두 점만 남죠. 그러니까 일, 이 두 점이 boundary가 되겠다. 그 다음 삼 점 사칠 보죠. 자, 이제, 이제 topology가 달라질 경우로 생각해 보겠어요. 첫 번째, 비이상공간, indiscrete space에서 부분집합, 실수의 비이상공간에서 실수의 부분집합 Q를 생각해 보죠. Q. 그러면 비이상공간에서는 open set이 뭐밖에 없나요? 전체 집합과 공집합밖에 없죠. 그러니까 interior Q를 구하려면 Q의 부분집합인 열린 집합들을 다 union해 주면 되는데 Q의 부분집합인 열린 집합은 공집합밖에 없죠. 하나밖에 없어요. 다 union해봐야 공집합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interior Q는 공집합. 또 exterior Q는 뭐냐? Q의 여집합, 즉 무리수의 집합이죠. 무리수의 집합에 들어있는 open set들을 또 다 union해요. 근데 무리수의 집합에 들어있는 open set 뭐가 있나요?
공집합밖에 없죠. 예, 이것도 또 공집합이 되겠어요. 자, 그러니까 인테리어도 공집합, exterior도 공집합. 따라서 boundary는 뭐가 돼요? 실수 전체에서 이거 두 개를 빼줘도 자기 자신. 그래서 boundary가 바로 실수가 되겠다. 예, 그 다음 두 번째 문제. 자, 그런데 이상공간 R discrete topology에서는 뭐가 되느냐? Interior Q를 구하면 Q에 포함되는 open set을 다 union할 건데 Q 자신도 오픈이에요. 그러니까 다 union해주면 Q가 되죠. 그죠? 또 exterior 뭐냐? 무리수에 포함되는 open set을 다 union할 건데 무리수 자신도 open이니까 union해주면 무리수가 되죠. 따라서 boundary는 실수에서 Q도 빼고 Q complement도 빼면 뭐가 남나요? 공집합밖에 없죠. 그죠? 그래서 이와 같이 비이상공간이나 이상공간에서는 좀 생긴 게 아주 달라진다. 자, 그 다음 그런데 실수에 usual topology를 줬을 때 Q에 대한 인테리어 구해 보면요. 자, 유리수에 포함되는 open set. 실수 usual topology에서 open set은 어떤 거예요? Open interval을 포함해야 되죠. 근데 유리수, 유리수는 점들이 다닥 이렇게 찍혀 있지 그 점과 점 사이에 또 다른 무리수들이 있죠. 그죠? 그러니까 이 안에 뭐가 들어갈 수 없어요? 구간이 들어갈 수가 없죠. 그죠? 이거에 Q의 내부에 어떤 구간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인, open set이 이거에 포함될 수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그런 open set은 공집합밖에 없으니까 다 union해봐야 뭐예요? 공집합이죠. 또 exterior도 무리수의 집합의 interior니까 Q의 exterior는 interior of Q complement니까 무리수에도 open interval이 들어갈 수가 없죠. 열린 구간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따라서 다 union해봐야 공집합밖에 없어요. 아, 그러니까 인테리어도 공집합, exterior도 공집합, boundary는 그럼 실수. 그죠? 예. 자, 그 다음 보통 이상공간 알유에서 부분집합 자연수에 대한 거 생각해보죠. 예, 실수에서 자연수. 자연수에 들어가는 인테리어, 자연수의 인테리어, 자연수의 집합에 부분집합이 되는 open set를 다 union할 건데 자연수 집합에 들어있는 구간이 하나도 없죠. 열린 구간이. 그러니까 여기에 open set은 부분집합인 open set은 공집합밖에 없으니까 이거 인테리어는 공집합. 자, 그 다음 exterior는 뭐예요? 실수에서 자연수 뺀 거. 실수에서 자연수 뺀 거. 거기에 open set을 다 union해주면 실수에서 자연수 뺀 집합 자체가 open set이죠. 그죠? 맞아요? 실수에서 실수에서 이렇게 자연수 일 빼고 이 빼고 삼 빼고 하면, 즉 구간으로 보면 뭐 어떻게 되나요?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여기까지, 또 일에서 이까지, 또 이에서 삼까지, 삼에서 이렇게, 이거 다 open interval이죠? 예. Open interval들을 다 union 해주니까 open set이죠. 그죠? 예. 그러니까 이거 자신이 open set이. 그래서 이거의 인테리어는 이거 자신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 boundary는 뭐냐? 실수에서 이것도 빼고 아까 인테리어 공집합도 빼면 뭐만 남나요? 자연수 집합만 남죠. 예, 그래서 boundary는 자연수의 집합이다. 자, 문제 삼 점 사팔 볼까요? 보통 위상 공간의 부분 공간에 대해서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열린 구간의 내부 외부 경계를 구하라. 보통 위상 공간이니까 A, B에 포함되는 인테리어, 여기에 포함되는 열린 집합을 다 union하면 뭐예요? 이거 자신이 열린 집합이니까 이게 내부가 되죠. 그죠? 예. 그 다음 외부는 이거의 여집합에 포함되는 open set의 union. 그럼 뭐가 돼요? 예. Exterior는 예, 이거 자신 요거 complement 해주면 사실은 여기 뭐죠? Closed interval, 여기도 closed interval인데 그 안에 포함되는 open set 중에 제일 큰 거, 즉 open set들의 union, 이거 자신 이렇게 되죠. Open set. 따라서 boundary는 두 점, 그죠? 예. 그 다음 닫힌 구간의 내부 외부 경계를 구해라. Closed interval 에이비에 대한 인테리어. 그럼 여기에 포함되는 open set을 다 union 해주면 뭐가 돼요? 마찬가지로 이거죠. Exterior도 요게 나오죠. 여집합이 요건데 여기에 포함되는 open set을 다 union 해주면 예, 이거 자신이 나오고 있어요. 그죠? Boundary는 또 마찬가지. 아, 그러니까 여기서는 아, 집합은 다른데 인테리어도 같고 exterior도 같고 boundary도 같네요. 그죠? 자, 그 다음 n분의 일이라는 점 있죠. n분의 일이라는 점들의 interior, exterior, boundary를 구해보면 n분의 일이라는 점 속에 인터벌이 포함될 수 있나요? 없죠. 그러니까 공집합 interior는. Exterior는 뭐냐? n분의 일이라는 점 요, 요, 요거의 여집합. 그러니까 다시 쓰면 exterior는 interior of 실수 마이너스 a인데 실수에서 실수에서 에, 일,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이런 것들을 쭉 뺀 거예요. 그죠? 근데 이거 앞에서 해봤는데 이게 결국 어디로 수렴하나요? 영으로 수렴해요. 그래서 이 점들을 빼면 빼면 구간은 어떻게 돼요? 예, 이와 같이 open set이죠. 여기 무한대까지, 그죠? Open set. 또 여기도 open set. 이런 식으로 open set이 돼요, 다. 예. 그래서 다 open set이 되는데 중요한 거는 영까지, 영까지 하면 open set이 될 거예요. 영까지. 근데 영이 문제죠. 나머지는, 나머지는 다 이제 open set들의 union이니까 괜찮고요. 영이 문제인데 이 영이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이게 문제인 거죠. 그죠? 음. 그런데 여기에 들어있는 요 집합에 들어있는 open set들을 다 union해주면 영을 이렇게 포함하나요? 안 되죠. 그죠? 영은 포함 안 할 거예요. 그래서 아, 영은 빼준 영은 빼준 집합이 exterior가 되겠다. 그죠? 예. 그럼 boundary는 뭐가 돼요? A의 집합 전체와 영, 영까지도 boundary가 포인트가 되겠다 하는 걸 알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 뭐 위상을 usual topology에서 뭐 구간, 열린 구간 AB, 닫힌 구간 AB, 그리고 n분의 일 꼴의 점, 뭐 이런 거 알아봤고요. 또 discrete, indiscrete topology에서의 형태에 대해서 유리수 집합에 대해서 내부, 외부 boundary를 알아봤어요. 그래서 굉장히 직관적인 거하고 많이 좀 차이가 나죠. 그죠? 그래서 topology에서는 위상이 달라지면 여러 가지 내용이 달라진다 하는 걸 좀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자, 정리 삼 점 사구 보죠. 위상 공간에 인테리어가 갖고 있는 성질을 지금 정리하는 건데요. 위상 공간의 인테리어는 어떤 성질을 갖고 있느냐? 첫째, 인테리어 자신이 열린 집합이다. 네, 인테리어 자신이 열린 집합이에요. 둘째, 인테리어는 A의 열린 부분 집합 중에 가장 큰 거다. 예, 열린 부분 집합 중에 제일 큰 거다. 그 다음, A가 열린 집합이 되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이 A와 인테리어가 같아지는 거다. 예, 이와 같은 뭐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건데 예, 정의에 의해서 바로 알을 수 있죠. 왜? 자, 첫 번째, 인테리어는 열린 집합이다. 왜? 인테리어는 뭐예요? Open set를 다 union한 거니까 open set이죠. 왜? 공, 위상 공간에서는 open set을 아무리 union해도 open이잖아요. 그죠? 그 다음, 열린 집합 중에 제일 크다. 이게 열린 집합이라고는 했죠. 예, 그런 것 중에 제일 크다. 왜? 열린 집합, A에 포함되는 열린 집합들을 다 union한 거니까 열린 부분 집합 중에 클 수밖에 없죠. 그죠? 예, 그 다음, A가 열린 집합이면 당연히 interior A가 interior A를 계산할 때 거기 저 union 어쩌고 저쩌고 했잖아요. G 했는데 아까 했던 예, 다 그래? 예, 여기서 여기 G, 이 G 중에 하나가 A가 들어있다는 거죠. 그죠? G 중에 하나가. 그럼 그걸 다 union 해주면 어떻게 돼요? 예, 그걸 다 union 해주면 또 예, interior A와 A가 같아지겠죠. 그죠?
맞아요? 예. 그 다음 거꾸로 A와 interior A가 같아지면 이거 자신이 아까 뭐라 그랬어요? Open set이라 그랬으니까 A는 open set이 되겠죠. 열린 집합. 이제 정리 삼 점 사구 하고요. 정리 삼 점 이구를 살펴보면 삼 점 이구가 뭐였나요? Closure A에 대한 얘기가 있죠. 예, closure A는 닫힌 집합이다. 또 F가 A를 포함하는 닫힌 집합이면 예, closure A는 그 F의 부분 집합으로서 A보다 크다. 즉 A를 포함하는 닫힌 부분 집합 중에 제일 작은 집합이다. 그 다음 세 번째, A가 닫힌 집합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은 A는 A의 closure와 같다. 예, 이와 같은 형태죠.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이 예, 인테리어 대신 closure가 들어갔고요. 열린 집합 대신 닫힌 집합이 있다 하는 사실만 다르고 형태가 똑같아요. 그죠? 그래서 이와 같이 <clears throat> 서로 다 반대되는 내용, 닫힌 집합을 열린 집합, 또 교집합을 합집합, 뭐 또 뭐 포함집합을 부분집합, 이와 같이 바꿔서 똑같이 성립할 때 우리는 이런 정리를 쌍대성을 갖는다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위상 공간에서는 쌍대성을 갖는 정리가 다양하게 나오니까 그런데도 좀 관심을 갖고 살펴보면 굉장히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정리 삼 점 오공을 보죠. 인테리어에 대한 또 몇 가지 성질인데요. 위상공간의 부분집합 에이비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사실이 성립해요. 전체 집합의 인테리어는 자기 자신이 된다. 예, 자기 자신이 된다 하는 걸 알 수 있고요. 그 다음 어떤 집합의 인테리어는 항상 A의 부분집합이 된다. 그 다음 세 번째, interior A intersection B는 interior A intersection interior B다. 그 다음 네 번째, 인테리어를 두 번 해준 거. Interior of interior of A는 한 번 해준 interior of A하고 같다. 이와 같은 얘기인데 앞에서 배운 정리와 정의를 잘 사용하면 이거 당연하죠. 왜? 인테리어는 여기에 포함되는 open set를 다 union한 거니까 X에 포함되는 open set 중에 X가 있으니까 union해야 X가 되겠죠. 또 뭐 interior A의 정의가 A에 포함되는 open set을 다 union한 거니까 A보다 작거나 같죠. 또 네 번째도 interior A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
Open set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interior A에 대한 또 인테리어를 구하면 자기 자신이 되겠죠. 그죠? 예. 아까 정리해서. 예. 그래서 이게 된다 하는 걸 금방 보일 수 있고요. 이제 세 번째 거만 보이면 되는데 <clears throat> 자, 세 번째 걸 보이죠. 그래서 좌변이 우변에 포함된다 하는 거 보고 또 우변이 좌변의 부분집합이다 하는 걸 보여주면 되겠죠. 예, 여기 집합에서 equal은 항상 그렇게 보이죠. 정의가 뭐예요? 왼쪽에 있는 게 오른쪽에 부분집합, 또 오른쪽에 있는 게 왼쪽에 부분집합이 되면 두 집합이 상등이 되는 거죠. 그죠? 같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왼쪽이 오른쪽에 부분집합이 된다는 걸 보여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원소 하나를 택하세요. X라는 원소를 하나 택하죠. 예, 그래서 X라는 원소를 하나 택하면 인테리어에 X가 포함된다는 정의가 뭐예요? 예, X를 포함하는 open set으로서 A union, 아, A intersection B의 부분 집합이 하나 있다는 거죠. 그래서 X를 포함하는 open set G가 A intersection B의 부분 집합이 하나가 존재해야 돼요. 그러면 이 G는 A intersection B의 부분 집합이니까 A에도 부분 집합, 또 B에도 부분 집합이죠. 그래서 G는 A의 부분 집합, B에도 부분 집합이에요. 따라서 G는 X를 포함하는 A의 부분 집합이니까 A의 interior point. 또 G는 X를 포함하는 B의 부분 집합이니까 B의 interior point. 그죠? X가 B의 interior point. 따라서 X는 interior point of A에도 들어가고 interior point of B에도 들어가니까 두 개의 intersection에 들어가겠어요. 즉 무슨 얘기냐? 왼쪽에서 점 X를 꺼내면 그 점은 오른쪽에 집합의 원소가 된다 하는 증명을 했죠. 자, 이제 반대로 오른쪽에서 오른쪽에서 점을 하나 꺼내겠어요. 그러면 이 점은 interior point of A이기도 하고 interior point of B이기도 하죠. 그죠? 그런데 interior point of A의 정의에 의하면 뭐가 있어요? X를 포함하는 A의 열린 부분 집합 U가 존재하죠. 또 X가 interior of B에 들어가니까 X를 포함하는 B의 열린 부분 집합 V가 존재할 거예요. 그러면 U intersection V는 열린 집합이고요. 그죠? 열린 집합 두 개 intersection에서 열린 집합으로서 A, B의 부분 집합이 되죠. 네, 이게 열린 집합이에요. 어, 미안. 이거 어떻게 됐나? 잠깐만요. 뒤로 갔구나. 네. 자, 이게 열린 집합이에요. 그죠? 네, open이에요. Open. Open set으로서 X를 포함하고 A intersection B의 부분 집합이에요. 따라서 X는 뭐가 된다? A intersection B의 interior point가 되겠다. 결국 뭘 구했나요? 여기에 있는 원소를 구했더니 이거의 인테리어에 들어간다. 즉 여기에 부분 집합이 된다 하는 걸 보였죠. 그래서 서로 부분 집합이 되니까 두 집합이 같아지겠어요. 그죠? 참고 삼 점 오일 보죠. 보통 위상공간 알유에서 A가 영, 일 구간, B가 영, 일, 일, 이 구간. 그러니까 이거죠. 영, 일. 이게 A. 또 B가 일, 이. 예, 영, 일, 이. 이게 B예요. 이게 A. 이게 B. 예. 이와 같이 주어졌을 때 A의 인테리어 구하면 뭔가요? A의 인테리어 구하면 예, 이거 영, 일 이렇게 되죠. 그 다음 B의 인테리어 구하면 또 마찬가지로 일, 이. 아, 여기 그림이 여기 딱 붙어 있어야 돼요. 예, 일, 이. 그런데 A union B, A union B는 영, 이죠. 영, 이. 예, 요거 전체에 대한 예, 인테리어 구하면 뭐가 돼요? 영에서 이까지, 그죠? 영에서 이까지 이게 될 거예요. 그래서 아, 인테리어는 이와같이 interior A union B와 interior A union interior B가 다를 수가 있다. 그죠? 근데 아까 intersection은 같아진다. 그러니까 즉 무슨 얘기냐? Interior는 union에 대해서는 이렇게 분리해서 쓸 수 없지만 intersection에 대해서는 분리해서 쓸 수 있다 하는 거 기억해 두면 좋겠습니다.